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트윈데믹은 트윈영성으로 극복하자. 열왕기상 18장 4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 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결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모든 트윈데믹을 트윈의 영성으로 역전하고 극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 6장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축복의 사명을 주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민수기 6장 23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가리켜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축복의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이때야말로 우리는 축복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때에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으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복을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뒷감당하십니다. 우리는 이 축복의 사명을 열심히 잘 이 어려울 때일수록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 어려울 때에 우리 성결 가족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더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우리가 당하고 있는 상황보다도 더 어려운 상황, 3년 6개월의 가뭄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조해서 아침 이슬을 통해서 생명을 유지하는데 그 아침 이슬까지 내리지 않는 극심한 가뭄의 상황, 분초를 다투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복음이 들려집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가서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 복음을 빨리 지체 없이 즉시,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더 죽지 않도록 살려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오늘 성경에 보면 41절에, 1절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됐는데 41절에서 저가 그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보다도 앞서는 중요한 일이 2절서부터 39절까지 내용 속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 극심한 가뭄 가운데 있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농사 신의 미혹을 받아 바알 우상을 섬기면서부터입니다. 바알 우상을 섬기는 그 우상 숭배가 이 본문 아방 때에 아주 극심했고요. 하나님이 심히 노하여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사 가뭄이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 가뭄이 모든 것들을 다 죽이고 고통하게 하는 그 가뭄의 원인이 바로 우상 숭배에 있는 것입니다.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는 이 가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는 거죠. 엘리야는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비가 와야 되지만 그 전에 그 가뭄의 근본 원인 우상 숭배를 제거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갈멜산으로 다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우상 제사의 헛됨을 그들의 눈으로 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 850명을 잡아서 한 사람도 남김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다 진멸하게 합니다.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죽입니다. 우상 숭배의 죄는 철저하게 척결하고 철저하게 제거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코로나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우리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코로나도 중요하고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의 문제도 시급하지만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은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우상으로 인하여서 이 어려울 때 우리가 세상을 구원하고 이 어려울 때 우리가 세상의 소망이 되어야 되는데 왜 비난을 당하고 왜 세상 사람들로부터 오히려 손가락질을 당합니까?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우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우상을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엘리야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먼저 우상을 척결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상을 완전히 척결하고 난 다음에 엘리야는 참 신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끕니다. 그 첫째는 12돌을 취하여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는 것입니다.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12돌, 12 충만수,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세를 당하여서 모이기를 배하는 그런 예배에서 온전히 모이는 예배자들로 회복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경꾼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신령한 진정한 예배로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제단 위에 12통의 물을 가져다가 그 제단에 부으라고 합니다. 엘리야의 이 명령은 조금 이상합니다. 이전 제사법에 물을 붓는 것이 없거든요. 가뭄 때에 물을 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물을 갖다가 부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깊은 의미가 있어요. 가뭄이기 때문에 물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산에 올라오는 사람들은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물을 다 소지하고 있었어요. 그 물은 물이 아니고 생명입니다. 엘리야는 그 물을 하나님의 제단에 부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사를, 우리의 만사를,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라고 하는 것이고, 그 생명을 걸고 그 하나님을 신앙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생명을 걸고 그리고 믿음으로 예배하게 되어질 때에 하늘이 열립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집니다. 하나님이 그 신앙을, 그 믿음을, 그 헌신을 기뻐 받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엘리야가 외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음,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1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41절에서 빗소리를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상 숭배가 해결되지 않으면 잠깐 비가 오는지 몰라도 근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참 신앙으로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자녀의 권세와 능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먼저 회개하고 먼저 하나님의 신앙으로 무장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면 불이 떨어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엘리야는 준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믿음을 가지고 엎드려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무릎을 꿇고 무릎 사이에 머리가 들어가도록 간절하게 7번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럴 때에 하늘에서 큰 빗소리가 나면서 큰 비가 내려서 모든 문제가 한순간에, 모든 3년 6개월의 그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할 수 있습니까? 이 고난의 때에 첫째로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내려놓고 회개해야 합니다. 이 고난의 때는 회개의 기회인 것입니다. 회개하고 우리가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헌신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를 들어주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성결가족 여러분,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세상에서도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고통하는 세상에 수출하는 우리나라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나라에 이루어지도록 복음을 유통하는 한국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나라와 한국 교회가 우리 성결교회와 나로부터 시작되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왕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가지고 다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 온 땅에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수출하는 우리나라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세계의 선교사들을 더 많이 파송하게 하시고 더 많은 구원의 생명의 역사를 앞장서서 주도하고 앞장서서 이끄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들이 회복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신앙으로 무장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붙잡아 오늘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시는 한국교회, 우리 한국교회를 통하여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되어지고 세계가 하나님의 구원의 삶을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결교회가 성결하게 하시고 우리 성결교회가 하나님의 신앙으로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들을 철저하게 파괴하고 내려놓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들로 회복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으로 무장되게 하사 우리 교회들이, 우리나라가 그리고 세계와 열방까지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우리로부터 있게 하시고 나라부터 있게 하시고 우리 한국교회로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유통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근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를 주님 앞에 온전하게 하시옵소서. 이 고난 앞에서 철저하게 우리 먼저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헌신자가 되게 하시고 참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나라와 민족과 세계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